자, 다양하고 생생한 현장 소식을 알려드리는 톡톡 현장 시간입니다. 요즘은요, K-팝이나 드라마가 해외로 진출하는 경우를 심심치 않게 너무 요즘은 자연스럽게 만나볼 수 있잖아요.
네.
예.
그런데 오늘 톡톡 현장에서는요, 말만 들어도 훈훈한 봉사가 해외로 진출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야. 네.
봉사가 어떻게 해외로 진출을 해요?
봉사 한류.
그죠.
네.
혜선 씨 같이, 아, 저게 무슨 소린가 하는 싶은 분 많이 계시죠, 글쎄. 좀 의아한데, 우리나라 자원봉사단이 아프리카의 큰 잔치 중에 하나인 아프리카 대학체전이라는 행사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왔는데요.
네네.
그 생생한 모습 함께 만나보시죠.
네.
에티오피아에서 개최된 아프리카의 큰 축제, 올해 9번째로 치러진 아프리카 대학체전.
와.
이곳에 대한민국 자원봉사단이 섰습니다.
정말 너무 설레고요. 또 저희가 너무 작은 도움이지만 이 아프리카 행사에 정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작지만 그들에게 꼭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인천에서 이제 출발하는 것부터요.
네.
공항에 모인 특별한 사람들, 바로 한국의 의료봉사단인데요. 이들은 과연 어딜 가는 걸까요?
여기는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분, 응급구조사, 그리고 그 외 자원봉사자분들이 다 함께 모여서 에티오피아의 메켈레에 있는 지역에 저희가 의료봉사를 하러 갑니다.
아, 의료봉사 많이 필요하죠.
아직 어떤 특별하게 재능이 있다기보다는 나눔의 기회로서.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도움을 좀 작은 도움이나마 주고 싶어서 즐거운 마음으로 다 끝마칠 수 있기를 그렇게 기대하고 갑니다.
돕는 손길, 행복의 길!
이들의 목적지는 바로 에티오피아. 그곳으로 떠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아프리카의 큰 축제 중 하나인 아프리카 대학체전 준비를 위해서인데요.
네.
7월 1일부터 8일까지 진행된 이번 대회 개최지는 바로 에티오피아이기 때문입니다. 18개국 5천여 명의 선수들이 대거 참석했다는데요. 육상, 핸드볼 등 10가지의 주요 종목을 놓고 경쟁한 선수들, 총 32개의 메달을 놓고 팽팽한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대회 준비에 한국 자원봉사단도 도움의 손길을 보탰는데요. 157명의 자원봉사자와 28명의 의료봉사자가 파견돼 경기 진행과 통역 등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셨네요.
네. 올림픽의 자원봉사자 같은 느낌입니다.
대학 연맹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쪽 조직위원회 측에서 저희 도움을 많이 요청을 했고 저희가 그렇게 오게 되어서 자원봉사자들 1,000명을 모집하고 그 1,000명들을 작년 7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훈련을 하고 이제 투입을 해서 지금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냥 무작정 가는 게 아니네요. 체계적인 방식으로 가게 되는 거군요.
현지 자원봉사자들을 인솔하는 것도 한국 자원봉사단의 역할.
제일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구나.
네.
더 이상 내게 부담이 아닙니다. ምክንያቱም እዛ እሱን ሳልጠጣ
여러분들은 이 메켈레 대학의 대표 얼굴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መቀሌ ዩኒቨርሲቲን የምትወክሉ ሰዎች እንደሆናችሁ እንዳትረሱ።
오, 자랑스러워.
처음에는 되게 막막하고 저희가 준비했던 것만큼 잘 안 되면 어떻게 될까 고민도 많이 했었지만 생각 의외로 학생들이 너무 많이 잘 따라주고
다들 표정이 엄청 밝네요.
한국 방송을 보면서
잘해.
많이 배웠고요. 아름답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좋아하게 됐습니다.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쓴다.
남을 위해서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라서 저는 그거 크게 배웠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에티오피아에서 한국 봉사단에게 지원을 요청한 건 한류의 영향도 컸다는데요.
잘 어울리는데요? 우리 한복 참 예뻐요.
한국 봉사단의 도움으로 드디어 아프리카 대학체전의 막이 올랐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긴장되고 너무 떨리고.
어떻게 말들을 저렇게 잘하지?
그러게요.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잘한다.
같아요를 써요, 또. 네.
각계 인사들의 축하 인사 통역 또한 한국 자원봉사단의 몫입니다.
우리는 젊은이들 밝고 건전한 마음을 갖도록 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한국에서는 캠프를 많이 하니까 국제회의를 경험한 일한 경험들이 많으니까 에티오피아 측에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해서 저희들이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Is that now we've got more than 1,000 young people who for more than a year have been trained by the IYF to then be ready to receive and assist the delegations that are here to become volunteers of substance, volunteers that have got a mindset which is in the right places.
에티오피아 정부에서 한국 자원봉사단을 위해 마련한 뜻깊은 자리, 고마운 마음을 담아 만찬도 준비했다네요.
በሀገራችን ወጣቶች፣ በሀገራችን መንግስት ሰራተኞች፣ በሀገራችን አመራሮች፣ በሀገራችን የማረሚያ ቤት ሰዎች ውስጥም ራሳቸውን እንዲያውቁ ነገር ግን በአጭር ጊዜ ውስጥ ማደግ መለወጥ እንደምትችል የኮሪያን ልምድ የተካፈለበት ፕሮግራም ሰፊ ፕሮግራም አለ እንጂ ትንሽ ፕሮግራም ነች።
야, 에티오피아에서 아주 환대를 해주셨구나.
ግን በጣም በጣም ከፍተኛ ስራ ባለፉት ዓመታት ሲሰራ ስለቆየ ያን ጠናክሮ መቀጠል ነው የሚያስፈልግ።
아, 어.
준비하는 동안 되게 힘들었지만 이렇게 많은 아프리카 사람들 이렇게 어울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전 저분도 아프리카 분인 줄 알았어요. 한국말 잘하시는 아프리카 분.
한국말을 할 수 있는 친구들도 만나고 또 마음이 맞는 친구들을 만나면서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되어서 즐겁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구분이 안 돼요. 아,
야,
평화와 화합으로 치러진 아프리카 대학체전, 앞으로도 더 많은 곳에서 한국 봉사자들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한류라는 게 그냥 뭐,
네. 따로 없네요. 우리 자원봉사자분들이 정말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한류 바람을 일으키고 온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티오피아 정부 관계자분들도요, 그 열정적인 우리 봉사단분들의 모습에 정말 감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런 게 바로 국위선양 아니겠습니까? 우리 봉사단이 해외에서 뜻깊은 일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고 아주 그 주말을 맞이해서 훈훈한 소식.
네.